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4월 22일 화요일 저녁 9시 9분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나스닥 2.5% 빠졌는데요. 예전 생각해보면 2.5%는 굉장히 충격적으로 많이 빠진 수치라고 할 수 있겠지만 요즘은 원래 변동성이 큽니다. 2.5% 빠진 게 그냥 이제 일상이에요. 이제. 지금 이렇게 2.5% 빠진 게 일상이라고 말씀드렸다라고 해서 이게 뭐 긍정적이다 그런 걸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그죠? 분명히 어젯밤에 하락 마감한 거는 안 좋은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미국 증시가 하고 있는 게 뭐라고요? 쌍바닥 테스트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나스닥 보고 계시고요. 여기가 단기 바닥이 확인됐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고 단기 바닥일 뿐입니다. 그죠? 이 자리가 중기 바닥이 될 수 있는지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어딘가에서 또 저점이 높아지면 쌍바닥이겠죠. 쌍바닥을 확인하고 있는 그런 과정 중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과정 중에 어젯밤에 이렇게 한번 내려왔다라는 거는 일단 별로 좋지 않은 신호임에 분명합니다. 그죠? 저점이 지금 여기 있잖아요. 그죠? 여기 있는 이 저점이 좀 이렇게 좀 훨씬 높은 자리에서 형성이 돼야 시장의 힘이 강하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지금 어젯밤에 이렇게 내려왔다라는 건 시장의 힘이 약하다라는 걸 의미하고, 어젯밤에 이렇게 하락을 했다라는 건 더 빠질 수도 있다라는 것도 충분히 가능성을 열어놔야 된다라는 그런 겁니다. 지금 계속해서 여기서 이날, 그죠? 4월 16일 날 수요일 날 5일선을 붕괴시키고 나서 계속해서 5일선 위로 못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신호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계속 더 빠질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젯밤 하락을 하면서요. 그러면서 어젯밤 이제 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변동성 지수도 좀 같이 튀어 올라왔는데, 이건 변동성 추종하는 ETF죠. 얘가 5일선 위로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죠? 이런 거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닐 겁니다. 그죠? 이런 게 빨리빨리 5일선 밑으로 내려와서 쭉쭉쭉쭉 아래로 빠져줘야 시장이 안정되는 건데, 근데 지금 보시면 이제 5일선 위로 어젯밤 다시 올라왔잖아요. 그죠? 물론 한 번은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 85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어요. 85 정도까지는 올라와도 특별한 문제는 없는데, 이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증시가 뭐 하는 자리라고요? 쌍바닥 확인하고 있는 자리인데, 변동성이 여기서 이렇게 뭐 85까지 뭐 다시 올라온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거는 결코 좋은 의미는 아니겠죠. 그죠? 하여튼 어젯밤에 미국 증시가 이 전업종 전 종목이 또 시원하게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전업종 전 종목이 시원하게 하락을 하면서 이 앞으로 전망이 조금 더 어두워진 그런 상황입니다. 뭐 파월 의장을 집에 보내야 된다, 뭐 무역 분쟁이 어쩌다 저쩌다, 관세가 어쩌다 저쩌다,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불확실성 때문에 이 시장이 힘을 못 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미국이 가장 힘이 없는 거죠. 그죠? 지금 미국이 가장 시끄럽기 때문에 미국 관련된 자산들이 힘이 없습니다. 미국 관련된 자산들이 힘이 없어가지고 그나마 좀 강한 친구들도 좀 더 상승하고 싶어도 미국 눈치 본다고 못 가는 그런 게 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여튼 그래서 미국 증시의 불안감은 계속되고 있고, 어젯밤에 이렇게 하락을 했다라는 건 자칫 잘못하면은 제법 많이 내려와야 된다라는 것도 가능성을 열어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죠? 5일선 위로 본격적으로 한 하루 이틀 정도 다시 올라타기 전까지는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는 겁니다. 그죠? 그런 점들을 좀 잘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미국 증시가 다시 의미 있는 매수세를 보인다면 어떤 예시가 나와야 될까요? 이런 거 보셨죠? 그죠? 지난번에 나스닥이 11% 오르는, 11%는 너무 과한 걸 수도 있어요. 최소한 나스닥이 하루에 3, 4% 이상은 올라줘야, 그래야 이제 5일선 위로 올라오는 거란 말입니다. 지금 변동성이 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아직 미국 증시 개장은 안 했는데 0.7%, 0.8% 움직이고 있는 거 이런 거는 별로 의미 없죠. 그죠? 지금 미국 증시가 의미 있게 나스닥이 상승 전환을 한다면 한 3, 4%는 움직여줘야, 그 정도는 움직일 수 있고 그 정도는 움직여줘야 미국 증시가 좀 의미 있는 반등을 한다, 이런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상황에서 계속해서 강조 말씀드리지만은 특별히 이 분위기를 반전시킬 만한 그런 이슈가 없으면은 지금 급격한 반등은 분명히 좀 어려워 보이긴 합니다. 지금 이제 그 고통스러운 바닥 확인 과정을 지금 지나고 있는 건데, 아무래도 고통스러운 바닥 확인 과정이 좀 길어질 가능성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겁니다. 아마도요. 그죠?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고통스러운 바닥 확인이 아니고 V자형 반등, 마치 코로나 때처럼 그렇게 반등을 하려면은 뭔가 이 통화정책의 변화나 아니면 트럼프 생각의 근본적인 변화나 이런 게 있어야 될 건데, 지금 그런 걸 둘 다 기대하기는 어려워진 상황이죠. 오히려 뭐다 지금? 파월 의장을 집에 보내야 되네 말아야 되네 지금 그런 이야기를 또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급격한 반등 이런 걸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고, 아슬아슬하게 이제 바닥을 확인하는 현재 그런 시나리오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관련된 자산들이 다 같이 움직이고 있죠. 그죠? 미국 관련된 자산이 뭐가 있죠? 달러, 미국 달러, 미국 채권, 미국 주식 3종 세트가 지금 함께 다 약합니다. 그죠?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까지 제가 나스닥 이야기만 했지만, 나스닥과 미국 주식시장 이야기만 했지만, 지금 바닥을 다 같이 고통스럽게 바닥이 어딘지 확인이 잘 안 되고 있는 거는 모든 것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채권, 미국 달러 다 지금 바닥 확인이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되게 불안불안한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는 건 30년물 국채 선물이죠. 미국이요. 미국 선물인데 보시다시피 별로 힘이 없습니다. 오늘 밤은 뭐 그래도 조금 좀 기대해 볼 만한 날이긴 해요. 그죠? 오늘 밤은 보시면 지난번 지지력의 영향을 받는 그런 쌍바닥을 확인하는 정말 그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 밤 정도는 뭐 조금 기대를 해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매수세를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기술적인 중요한 자리에 왔어요. 지금 그죠? 30년물 국채 선물이요. 근데 여기서 지지력 확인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지지력 확인하지 못하면 이 채권은 요렇게 한번 빠지고 요거까지 반등하고 한번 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빠지게 되면은 그 주식시장의 충격도 좀 제법 클 수 있어요. 지금까지는 이제 미국 주식만 약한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죠? 한국 증시 같은 거 잘 버티고 있고. 근데 여기서 채권이 한 번 더 이렇게 아래쪽으로 훅훅 더 가면은 이제 그거는 잘 버티던 한국도 같이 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런 것들 그래도 좀 관심 있게 잘 보긴 봐야 되겠죠. 그죠? 30년물 선물이 지금 현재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얘도 의미 있게 지금 바닥 확인이 잘 안 되고 있는 과정 중이죠. 근데 오늘 밤 기술적으로 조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네요. 그런 점들 좀 보셔야 되겠고, 그 달러 인덱스, 그러니까 환율 시장에서는, 이 외환 시장에서는 달러 약세가 뭐 끝날 기미를 안 보입니다. 지금 너무나 유로화가 강하고 뭐 엔화가 강하고 뭐 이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쨌든 이 계속해서 좀 금융시장의 불안감은 좀 지속될 가능성이 좀 있긴 있을 거예요. 하여튼 근데 뭐 가만히 따져보면 주식시장은 뭐 그럭저럭 그래도 조금 채권시장보다는 조금 더 잘 버티고 있고, 그죠? 예. 그리고 달러 약세가 지금 가장 눈에 띄고 뭐 그런 것들이 하여튼 약간의 힘의 차이가 서로 있긴 있습니다. 하여튼 미국 관련된 자산들이 전반적으로 약한데 미국 관련된 자산들 중에 그나마 주식이 좀 강하긴 하네요. 그죠? 미국 주식, 미국 채권, 미국 달러 중에서, 그죠? 아무래도 주식이 조금 가장 강한 모습을 보이긴 한다. 이 정도 참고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장단기 금리차도 요즘에 좀 정상화가 좀 되고 있긴 한데요. 잠깐 좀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자면, 요즘에 장단기 금리차를 제가 잠깐 찾아봤는데, 장단기 금리차가 요렇게 해갖고 막 예전에 0 아래에 있었잖아요. 0 아래에서 이렇게 0 위로 올라가면서 다시 정상화가 지금 많이 되고 있더라고요. 정상화가 되면서 주식시장이 지금 막 자빠지고 있는데, 보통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장단기 금리 역전됐던 게 정상화가 되면서 주식시장이 자빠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긴 합니다. 보통 자연스러운 일이긴 하고 지금도 현재 뭐 자연스러운 그런 흐름을 좀 따라가고 있긴 있는데, 예전과 약간 좀 차이가 있는 점이 있다면요.
장단기 금리차가 정상이 되긴 되는데 이제 그 연준의 금리 인하를 동반하는 장단기 금리차 정상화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 때는 이제 경기 침체 우려로 주로 이제 연준이 금리 인하를 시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도 크게 박살나긴 합니다. 근데 사실 지금 장단기 금리차가 정상화가 되는 거는 연준이 그 금리 인하를 하면서 이렇게 정상화가 되는 것이 아니죠. 그죠? 지금은 그냥 장기 금리가 지 혼자 올라가면서 장단기 금리 차가 정상화가 되고 있는 그런 과정이죠. 그죠? 사실 그래서 이 그 현상만 놓고 보면은 사실 자연스럽긴 한데 예전과 의미는 조금 좀 다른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이제 만약에 이제 지금 여기서 금융시장이 좀 안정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당분간 또 장단기 금리차는 살짝 또 역전 쪽으로 좀 갈 가능성이 좀 있겠죠. 그러면서 주식시장이 좀 이렇게 올라올 가능성이 있겠죠. 하여튼 진짜 우리가 진짜 투자자로서 좀 걱정을 해야 되는 거는 어쨌든 연준이 이제 금리 인하를, 예, 연준이 미국 경제가 안 좋다라고 하면서 금리 인하를 할 때 그때를 이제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파월은 금리 인하를 할 생각은 전혀 일단 없어 보이긴 하죠. 그죠? 지금 트럼프가 자꾸 파월을 집에 보내겠다라고 하는 게 금리 인하 안 하겠다라고 하니까 파월이 그러니까 자꾸 집에 보내버리려고 그러는 건데, 어쨌든 파월은 금리 인하 생각이 없는 것으로 일단 보이긴 합니다. 그렇다면 당분간 뭐 주식시장도 뭐 그렇게 최악으로 뭐 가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일단은 뭐 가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런 이야기를 좀 드려봤고요. 뭐 나머지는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밤에 이제, 네, 그죠. 오늘 밤에 미국 증시가 그래도 현재 뭐 나스닥 0.8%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이 쌍바닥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지 하여튼 요런 여부들 좀 계속해서 좀 보자고요. 하여튼 이 특별한 어떤 호재가 갑작스럽게 나타나지 않으면은 지금은 좀 고통스러운 그런 시간을 좀 보내긴 하셔야 될 겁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고 이제 한국 증시로 좀 넘어갈까 하는데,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한국 증시는 뭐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어젯밤 나스닥 2.5% 빠졌다라 말씀드렸죠. 그죠? 2.5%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보시면 뭐 선물은 거의 약보합이고요. 그죠? 오늘 한국 양대지수 약보합입니다. 5일선도 일단 잘 지켜주고 있고요. 다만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선물 329, 코스피 선물 329, 그리고 코스닥 선물 1178, 뭐 요런 자리가 이제 워낙 무거운 저항이다 보니까, 근데 이제 미국 증시 분위기가 안 좋고 계속해서 불확실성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저항을 공격적으로 넘어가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이고요. 근데 일단 분명히 한국 증시는 지금 일단 이렇게 봤을 때 그 중요한 저항을 앞두고도 사람들이 뭐 주식을 공격적으로 팔아치우거나 일단 그런 모습은 일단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확실히 좀 이제 미국 증시와 한동안 계속 상승만 했던 미국 증시와 달리 한국 증시는 워낙 오랜 시간 이미 매를 맞았잖아요. 그죠? 얼마나 오래 빠졌습니까? 그죠? 한국 증시는요. 먼저 매를 맞았기 때문에 이 어느 정도 좀 이런 그 하락에 좀 내성이 생겨서 이제는 어느 정도 좀 바닥이 확인이 돼서 한국 증시는 좀 이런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한국 증시가 긍정적인 뭐 모습을 보이고 있을 텐데 일단 뭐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보겠습니다. 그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저항 거기 넘어가면은 그러면 상승의 목표치가 좀 많이 열리는 거겠죠. 그죠? 코스닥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뭐 1178 이런 자리 넘어가면 거의 상승 목표치가 한 10% 이상 열리게 됩니다. 뭐 물론 반드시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앞으로 이 자리만 넘어가면 또한 거의 10% 이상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여러분들 이제 그 실전 투자를 하시면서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이게 이제 뭐 물론 넘어갈 것으로 보이긴 보입니다. 아니 뭐 특별한 일 없으면 돌파 한 착 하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긴 있는데 이게 이제 돌파 한 착 하고 나서 확인된 뒤에 이제 그죠? 확인을 하고 나서 매수하는 게 좀 안전한 방법이긴 합니다. 여기는 저항이죠. 그죠? 정석적인 대응은 뭐죠? 저항 부근에서 주식 비중 줄이고 현금 비중 확보하는 게 정석적인 대응이죠. 그죠? 여기 그러니까 1178을 돌파한 척하면 한 10% 정도 더 오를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만 갖고 여기서 주식을 사는 거는 사실 이거는 이제 정석적인 대응은 아닐 겁니다. 그 부분은요. 그건 좀 위험을 좀 감수한 약간 주관적인 그런 베팅이 되겠죠. 그죠? 정석과는 조금 거리가 멀 수가 있겠습니다. 돌파 한 착을 해야 그래야 이제 눌림시 매수를 할 수 있고 뭐 그래야 뭐 위로 올라가는 거지. 돌파 한 착이 지금 엄밀히 따지면 된 건 아니죠. 그죠? 그런 점을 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329를 넘어가면 그럼 이제 뭐 위쪽으로만 5, 6% 이상 더 지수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목표치가 열리는데, 근데 이제 돌파 한착 할 것 같지만은 아직 돌파 한착한 건 아니란 말입니다. 그죠? 저항이니까. 예, 저항이니까. 저항에서 막 주식을 사고 이런 건 이제 이런 자리를 돌파 한착 할 의지가 있는, 이런 자리를 뚫고 싶은 의지와 그런 힘이 있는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이제 이런 자리에서 사주면 되는 것 같고요. 일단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는 돌파 한착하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뭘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말씀드립니다. 그게 더 정석이죠. 그죠? 그래서 뭐 이런저런 내용을 좀 말씀드렸고요. 뭐 하여튼 주식시장 내용은 뭐 특별히 그렇게 바뀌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삼성전자 뭐 그럭저럭 버티고 있고, 그래서 뭐 딱히 뭐 나머지는 뭐 드릴 이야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짧게 여기쯤에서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